예, 반갑습니다. 온리원엔터의 조기욱이라고 합니다. 간략하게 사업 소-, 설명드리고 질문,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, 그 온리 저희가 지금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로트, 빛인 기억 로트라는 제품이고요. 데모를 보여드리면 굉장히 편할 텐데 심각하게 제품을 좀 될 것 같고요. 그 옛날에 공부하실 때 보면은 저희, 저희 같은 경우는 옛날에 워크맨이나 이런 데다가 카세트 테이프 넣어서 그거 이제 빨리 돌리고 뭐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고 막 그랬었는데요. 그거를 그대로 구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이 기억하는 게 듣기만 하는 거 가지고 삼십 퍼센트 기억한다 그러고요. 읽는 것까지 하면 칠십 퍼센트를 기억한다 그럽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학생들이나 뭐 시험을 대비해서 공부해야 될 사람들이 그 요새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popular하게 돼 있으니까 지하철이나 버스나 뭐 아무 시간이나 그 저희 앱을 띄워서 거기에 있는 내용을 공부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속독하고 속청을 같이 해줍니다. 그러니까 어, 자기가 읽고 있는, 듣고 있는 내용하고 실제로 그 컨텐츠 자체가 이제 그 영화의 엔딩 크레딧 같은 형태로 해서 이제 하이라이트를 시켜줘서 그거를 빨리 보고 빨리 듣고 그러면서 무의식적으로 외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rote learning이라는 거는 이제 그 교육 쪽에서도 많이 나오는 얘기들인데요. 일반적으로 습관적으로 반복, 그 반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외게 되는 그런 교육 기법을 rote learning이라고 합니다. 어, 물론 이제 그 학자들 간에 이 rote learning이 과연 좋은 건가 나쁜 건가에 대한 의견들은 다 있는데요. 쉽게 생각하시면 구구단 같은 경우가 이제 rote learning의 아주 전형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희가 이거 하면서 그 강사님들하고 굉장히 많은 접촉을 하는데, 예를 들어서 뭐 한국사 같은 경우도 어, 이게 이해 과목이지 암기 과목은 아니다라고 강사님들이 얘기를 하십니다. 근데 현실적으로 그 강사님들한테 그럼 태종태세 이런 거 안 외고 했었냐 그러면은 전부 다 인정들은 하는 그런 교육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있는 내용들은 그 논문들이나 기사, 기사들에서 실제로 rote learning의 효과에 대해서 나온 것들입니다. 다음 페이지 그 계속 이제 넘겨드린 거고요. 그 부수적으로 이런 속독 속청을 같이 하게 되면은 부수적인 효과로 어, 속발음이라는 게 없어집니다. 일반적으로 책을 읽으실 때 자기는 발음 소리를 안 낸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읽을 때는 속으로는 읽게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속으로 읽는 속도를 눈으로 읽는 그 눈으로 읽는 속도가 따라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속독을 하지 못하게 된다거나 뭐 시험에서 지문을 늦게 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, 어, 자, 이거 한 두 배속 정도로 해서 계속 들으시면은 속, 그 속발음 같은 경우도 사실 없어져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봅니다.
실제로 이천칠 년에 이거를 먼저 테스트를 한번 했었었고요. 이천칠 년에는 이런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안 돼 있었, 별로 popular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음성 녹음 파일을 씨디로 받고 그 다음에 읽는 거는 책으로 해가지고 그 학교, 그러니까 학원에서 한번 테스트를 했었었습니다. 그래서 밑에 있는 경우에는 그 실제로 이걸 했을 때 한 군하고 안 한 군하고의 성적 향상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느냐를 저희가 그 통계를 내는 경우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 이 제품 자체가 이렇게 완벽한 공부를 시킨다라는 그런 개념으로는 저희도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. 아주 공부 잘하는 친구가 굉장히 공부를 더 잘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하지도 않고, 또 뭐 이해를 시켜서 굉장히 뭐 학습 효과를 높인다 이런, 이런 생각도 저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단지 어떤 시험 같은 경우, 저, 실제로 제가 이제 경험을 해봐도 뭐 주관식 시험에서 이거 가지고 공부했다 그래서 성적이 좋아지느냐, 저, 절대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보고요. 그러니까 객관식 시험에서 이걸 가지고 했을 때 자기가 완벽하게 외지는 못, 주관식 시험에서 답할 정도로 외지는 못하지만 사지선다에서 이렇게 문제 나오면은 답을 딱 보면은 어 이거네 라고 할 정도까지는 해준다라는 거죠. 그래서 시험을 합격시킨다라는 게 목표로 둔 거지 이 학생을 백 점을 만들겠다 이런 목표로 가지고 있는 시스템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가장 좋은 예가 이제 그 운전면허 시험 같은 경우에 아주 가장 그 유리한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화면 구성입니다. 그 이거는 이제 스마트폰 예를 든 거고요. 어, 오른쪽에 이렇게 이제 버튼을 보시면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라고 있고 속도, 배속 뭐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. 어, 단계는, 단계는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단계가 높아갈수록 하이라이트, 키워드가 되는 것들을 가려줍니다. 그래서 자기가 터치하면은 그거를 다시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. 그래서 뭐 오엑스 문제라든가 이런 쪽을 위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속독은 어, 지금 요새 그 학생들이 인터넷 강의, 인강을 많이 듣는데요. 지하철에서나 뭐 인강들을 많이 듣는데 인강 두 배속으로 듣습니다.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이제 두 배속까지 다 들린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인강을 두 배속으로 들으면은 그 앞에 있는 화면 자체도 두 배속으로 같이 흘러갑니다. 그러니까 눈으로 보인다라는, 보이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라는 거죠. 그냥 듣기만 하는 거고요. 이 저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속도하고 글씨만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두 배속이 됐건 몇 배속이 됐건 매칭시켜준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거는 일 배속에서 이 점 오 배속까지 제공하고 있고요. 사실 이 점 오 배속이 넘으면은 아무리 단련을 한다 그래도 사실 잘 듣기가 힘듭니다. 근데 그 사람이 그 속발음 문제만 해결되면은 눈으로 보는 속도가 굉장히 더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속독 모드라고 해서 다섯 배속까지 그 듣는 거 없이 보면 그 읽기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해드렸고요. 어, 이때는 백 음악을, 백 그 배경 음, 음향으로 화이트 노이즈를 집어넣어 줍니다. 그래서 뭐 옛날에 엠씨 스퀘어나 이런 거 보셨으면 그 화이트 노이즈라 그래서 사람 머리를 맑게 해주는 그런 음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그 기-
지금 저희 발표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으로 대- 넘어가겠습니다. 질의응답 해주시죠.
슬라이드.